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집 부엌에 늘 있는 식초를 가지고 피부와 머리 그리고 몸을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식초하면 보통 음식에만 쓰는 줄 아시죠? 그런데 이 식초가 우리 몸 관리에도 참 좋은 역할을 합니다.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생활 지혜이기도 하고요. 저도 직접 해보면서 효과를 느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세월이 가면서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거울 볼 때마다 주름이 깊어졌다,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하다, 두피가 자꾸 가렵다, 몸이 건조해서 자꾸 긁게 된다, 이런 고민들이잖아요. 사실 세월이 가면서 피부가 예전 같지 않고 머리숱도 줄어드는 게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그런데 생활 속 작은 습관만 바꿔도 훨씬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이 바로 식초에 있다는 거예요. 식초는 신맛만 내는 조미료가 아닙니다. 식초는 약산성이에요. 우리 피부도 원래는 약산성을 유지해야 건강한데 나이가 들면서 이 균형이 깨지기 쉽습니다. 또 식초 속에는 묵은 각질을 녹여주고 피부를 매끄럽게 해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두피의 노폐물도 씻어주고 모발에 윤기를 돌게 해줍니다. 예전 어른들이 머리 감을 때 마지막에 식초물로 헹구던 것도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먼저 피부 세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세면대에 미지근한 물을 받습니다. 여기에 식초를 한두 방울을 넣어 희석합니다. 얼굴을 세안한 뒤 이 식초물로 여러 번 헹궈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반드시 깨끗한 미온수로 마무리 세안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가 매끈해지고 주름이 조금씩 옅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당기거나 칙칙할 때 해보시면 훨씬 산뜻해져요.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꾸준히 해보니 얼굴이 부드럽고 환해지더라고요. 다음은 머리입니다. 나이 들면 두피가 자꾸 가렵고 머리카락이 푸석해지고 숱이 줄어드는 게 걱정이잖아요. 이럴 때 식초를 활용해 보세요. 평소처럼 샴푸로 머리를 감습니다. 마지막 헹굼 단계에서 대야에 물을 받고 식초 한두 방울을 넣습니다. 그 물로 머리를 헹궈내면 끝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두피 가려움이 줄어들고 비듬이 덜 생깁니다. 또 머리카락이 훨씬 부드럽고 윤기가 나요. 저는 이 방법을 10년 넘게 꾸준히 했더니 머리숱이 예전보다 풍성해졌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피부가 건조하고 가려워서 긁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겨울철에 심합니다. 이럴 때도 식초가 도움이 됩니다. 평소처럼 비누나 바디워시로 몸을 씻습니다. 마지막에 대야에 물을 받고 식초 한 두 방울을 섞습니다. 그 물로 온몸을 헹궈냅니다. 그러면 피부가 훨씬 매끄럽고 가려움도 덜해져요. 땀이 많이 나는 여름철에도 개운하고 좋습니다. 발냄새나 발각질이 고민인 분들께도 식초가 좋습니다.
대야에 따뜻한 물을 붓습니다. 식초를 두세 방울을 넣습니다. 발을 10분 정도 담급니다. 이렇게만 해도 발 냄새가 사라지고 굳은 살이 부드러워집니다. 피로가 풀리는 건 덤이고요. 이제 중요한 건 적당히 쓰셔야 한다는 겁니다. 식초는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사용하세요. 주 1에서 2회 정도가 알맞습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민감한 피부는 먼저 소량만 시험해 보시고 괜찮으면 점점 늘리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보니까 식초가 단순히 음식에만 쓰는 게 아니죠? 부엌에 늘 있는 이 식초 한 병이 얼굴 주름에도 머리 건강에도 몸 피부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돈 많이 들이지 않고 집에서 간단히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초 세안, 머리 헹굼, 바디 관리, 그리고 족욕까지 여러분 생활 속에서 작은 습관으로 한 번씩 실천해 보세요. 조금만 꾸준히 하시면 거울 속 얼굴이 달라지고 머리도 한결 건강해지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에 좋은 생활 지혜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